자, 춤추는 버튼은 스페이스바라고 하고요. 아이템 사용키는 Z라고 하는데 아이템이 사용하는 게 있었나? 일단은 Let's get it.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사실 이 게임은 그냥 반응 속도로 하면 되는 거거든요. 1000점을 목표로 해볼게요. 아니, 쉽게 1000점을 가지 않을까. 1트 만에 1000점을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반응 속도 좋으면 돼. 반응 속도만 좋으면은 그냥 선생님 옆에 보일 때 멈춰. 그리고 돌면은 옆에 보일 때 멈춰. 봐봐, 옆에 보일 때 멈춰. 그렇지? 옆에 보일 때 멈춰. 춤춰. 옆에 보일 때 멈춰. 선생님 앞에 봐요. 앞에 봐요, 선생님. 잠깐만. 아니, 선생님 왜 이렇게 앞에 안 보는데? 아, 잠깐만. 선생님, 그냥 옆에 보일 때 멈춰. 다시 옆에 보일 때 멈춰. 저 점이 아이템이었구나. 나 이제 이해했어. 아, 선생님이 너무 오랫동안 앞에 안 쳐다보면은 Z를 사용하면 되는 거구나. 그냥 제 반응 속도 보여드릴게요. 앞에 봐요, 쌤. 앞에 봐요, 쌤. 빨리. 앞에 보라고요. 선생님, 애들 춤춰요. 장난치지 말걸. 아, 오케이. 나 이해했다. 아이템을 최대한 아끼겠습니다. 아니, 근데 저 세 번째 난리치는 친구 때문에 선생님 옆에가 잘 안 보여. 아, 저 난리치는 쟤 때문에 선생님 옆에가 잘 안 보인다니까? 진짜 곤란하다. 선생님 뒤 좀 그만 봐요. 앞에만 봐요. 앞에만 봐요, 쌤. 앞에만 봐요. 그렇지, 그렇지. 아니, 1000점 쉬울 것 같은데? 그냥 반응 속도로 해. 그냥 반응 속도로 게임할게요. 그냥 반응 속도로 해. 그렇지. 반응 속도로 게임하려면은 내가 말을 못하겠어. 앞에 봐요, 쌤. 아, 페이크 레전드네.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할만해. 1000점 할만해. 이게 아, 잠깐만. 아, 진짜 저 말 안 하고 하면은 진짜 1000점 바로 갈 것 같거든요? 진짜 말 안 하고 한 번만 해봤대.
아, 안 돼. 떠든 사람이 농약이네요. 아, 선생님 이해가 너무 잘 돼요. 칠판에 더 많이 써주세요, 선생님. 네? 철판에 더 많이 써주세요. 그만 뒤돌아봐요, 쌤. 그만! 아, 선생님, 우리를 자꾸 보고 싶어 하시네. 부담스럽게. 선생님, 한번, 아, 좀 그만 쳐다봐 주셨으면. 아, 저 이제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요. 선생님. 아, 잠깐만. 아니, 선생님, 그만 쳐다보시라고요. 아니. <laughs> 아, 925점 진짜. 아, 진짜 열받네. 아, 이거 아이템 쓰고 싶지 않다고요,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앞에 봐요. 앞에 보시라고요. 아니, 천점 진짜 갑니다. 아, 이번에 진짜 천점 갈게요. 아니요, 이 다음에 천점 갈게요. 이 다음에 진짜 천점 가겠습니다. 아, 눈도 못 감겠네. 아이고, 안구건조증 걸리겠네. 아이고, 아이고. 내 옆에 난리치는 애들은 왜 이렇게 잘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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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선생님. 에헤이, 거참. 앞에 봐요, 쌤. 아이, 참. 빗살무늬 톡이나 읽으시라고요. 아. 나 진짜 빡 집중해. 해봐. 선생님 해봐. 어? 어, 뒤 안 돌아봐. 뒤 안 돌아봐. 어. 뒤 돌지 마봐. 나 이러면 아이템 쓸 거야. 아, 왜 이래. 아, 왜 이러세요, 선생님. 왜 이러시냐고요. 아, 선생님 또 왜 이래요? 아, 왜 이래요? 아, 왜 이래요? 아, 그만! 나 아이템 다 썼어요, 쌤. 아, 진짜. 다시. 그래, 한번 해보자. 어, 해봐. 나 수업 끝날 때까지 춤출 거야. 나 천점 못 넘게 해봐. 나 수업 끝날 때까지 춤출 거야. 어? 우주 끝까지 춤출 거예요, 저. 해봐, 해봐. 누가 이기나 보자. 해봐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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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한판 붙자. 에라이, 진짜. 아, 죄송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거 노래 안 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아, 이거 노래 안 들려야 되는데.
해봐요. 우주 끝까지 춤춘다. 우주 끝까지 춤출 거야. 해봐요, 해봐. 누가 이기나 보자. 그만해봐요. 아이. 원숭이 나무에 그만 올라가.
해봐, 한번 해봐.
아. 진짜 나 말 안 하고 빡지 좀 함. 응. 예! 1041 보셨죠? 아, 집중하면 이 정도. 아이템도 안 썼어. 일부러 아이템 안 썼어요. 넌 나한테 안 돼. 이지!